이번 주 저는 단 하나의 잘못된 선택이 모든 복을 닫아버릴 수 있다고 선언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피해야 할 숫자들을 미리 걸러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숫자 뒤의 기운을 해석하는 운칠기삼입니다. 하지만 잠깐, 혹시 지금 이 순간 어떤 숫자가 머릿속에 떠오르셨나요? 그 숫자가 오늘 이야기의 중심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함께 그 진실을 밝혀보겠습니다. 지난주 천백구십 회차 칠, 구, 십구, 이십삼, 이십육, 사십오, 그리고 보너스 삼십삼. 이 번호들을 보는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아, 이번 주는 완전히 다를 것이다. 왜냐하면 이 조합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구와 십구 모두 완성과 종결의 기운을 가진 숫자입니다. 구는 양의 끝, 기운이 극에 달해 소진되는 자리. 여기에 사십오, 십구는 일의 양과 구의 음, 시작과 끝의 구조로 에너지 간 충돌을 의미합니다. 명리학적으로는 기운이 흩어지기 쉬운 구조입니다. 번호의 마지막, 막차의 에너지까지 더해졌죠. 즉, 지난주는 끝의 기운이 한꺼번에 몰려든 주였습니다. 마치 댐의 물이 한쪽으로만 쏠리다가 결국 터져버리는 순간처럼 복의 흐름이 극단으로 몰렸던 겁니다. 명리학적으로도 설명됩니다. 구와 십구는 모두 끝맺음의 성질을 지닌 숫자입니다. 구는 수의 완결점, 십구는 시작과 끝이 한자리에서 만나는 충돌의 상징이에요. 이 끝의 성질이 겹치며 다른 기운을 압박했습니다. 이십육 번 역시 본래는 토와 수의 안정적 조합이지만 절기의 강한 금기운에 눌려 안정 대신 긴장만 남았습니다. 이런 조합이 의미하는 건 단 하나. 지난주는 몰림의 끝이었다. 명리학에서 끝은 곧 시작의 문. 에너지가 극단에 치우쳤다면 그 다음은 반드시 반작용, 되돌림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이미 보였습니다. 바로 구 번, 천백팔십팔 회부터 천백구십 회까지 삼 연속 등장. 통계적으로는 피로 누적, 명리학적으로는 완성 후 탈진을 뜻합니다. 강해 보이는 순간이 사실은 가장 취약한 시점이었던 거죠. 그럼 이번 주는 무엇을 덜어내야 할까요? 숫자 말고 기운의 성질부터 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단순히 어떤 숫자가 나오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추분 이후 을유월 금기운이 절정에 달한 시점인데요. 금은 정리와 결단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금이 과도해지면 목은 자라지 못하고 수는 얼어붙고 화는 꺼져버립니다. 에너지의 균형이 무너진다는 건 곧 숫자의 균형도 흔들린다는 뜻입니다. 이번 주는 더하는 주가 아닙니다. 채우는 것이 아니라 덜어내야 하는 주입니다. 그런데 만약 덜어내지 않는다면 과포화된 에너지들이 서로 충돌하면서 복의 흐름이 완전히 막힙니다. 막힌 배수구에 물이 고이듯 썩어 들어가기 시작해요. 빈 컵에만 새로운 물을 담을 수 있는 것처럼 위험한 기운들을 먼저 걸러내야 해요. 숫자를 나열하지 않습니다. 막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외수 아홉 개는 그냥 나열하지 않겠습니다. 모두 같은 위험으로 묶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숫자마다 다른 방식으로 흐름을 막고 있었거든요. 어떤 숫자는 지쳐 있었고, 어떤 숫자는 싸우고 있었고, 또 어떤 숫자는 스스로 문을 닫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주 제외수를 세 부류로 나눴습니다. 지쳐서 힘이 빠진 숫자들, 서로 부딪혀 싸우는 숫자들, 그리고 스스로 문을 닫아버린 숫자들, 과거에 지쳐버린 숫자들, 너무 자주 나와서 더 이상 힘을 쓸 수 없는 숫자들입니다. 구 번, 기운의 끝에 해당하는 수입니다. 오행상 불의 극점이자 수의 문턱에 가까운 자리죠. 완성과 소진의 에너지가 동시에 머뭅니다. 하지만 같은 흐름이 삼 회 연속 이어지면서 이제는 끝의 힘이 아니라 탈진의 신호로 변했습니다. 천백팔십팔 회부터 천백구십 회까지 삼 연속 출현. 에너지 과포화 상태입니다. 구 번은 로또의 마스터키처럼 보였지만 지난 삼 주 동안 너무 많이 사용되어 이제는 열쇠 구멍을 망가뜨릴 수 있는 다른 열쇠가 되었습니다. 구 번은 삼 연속 출현. 이미 탈진 구간입니다. 이십구 번 이와 구로 구성됩니다. 금기운 과포화 상황에서 토는 금을 부추기고 구는 탈진 국면에 진입했죠. 둘 다 흐름을 멈추게 하는 조합입니다. 천백칠십육 회부터 천백팔십구 회까지 출연율이 매우 높습니다.
운의 막힘과 누름을 동시에 상징해요. 토와 완성이 만나 무게 중심이 처졌습니다. 지난 회차에서 이미 십구와 구가 등장했죠. 그 연장선에서 이십구까지 겹친다면 이는 마치 바닥에 돌덩이를 더 얹는 격입니다. 흐름은 곧 멈춰섭니다. 삼십오 번. 토의 고정성과 금의 무정함이 겹쳤어요. 이 주 연속 출연으로 에너지 소진 상태입니다. 마라톤을 뛰던 선수가 사십이 킬로미터 지점에서 다리에 쥐가 난 상태. 현재 금기운과 충돌하여 생기 누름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더 이상 달릴 수 없습니다. 서로 싸우는 숫자들. 을유월 금기운과 직접 충돌하여 기운이 찢어지는 숫자들입니다. 십육 번. 불의 전성기 수입니다. 을유월의 금기와 극대치 충돌이 일어나고 있어요. 일과 육, 화기운과 수기운이 만나는 순간 둘 중 하나는 꺼지고 하나는 증발해버립니다. 천백칠십칠, 천백칠십구, 천백팔십사, 천백팔십육 등 출현이 잦았던 이 숫자는 불이 금에 잘려나가는 수가 되었습니다. 추분의 금이 이 갈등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어요. 십구 번. 시작과 끝이 충돌하는 수. 극단으로 치닫습니다. 천백팔십팔 회차와 천백팔십구 회차의 연속 출연으로 최근 흐름에서 과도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시작과 완성이 한자리에 알파와 오메가가 충돌하고 있어요. 독단의 수로 이번 주 균형 에너지에 역행합니다. 극단이 만나면 폭발해요. 삼십일 번. 목의 확장 기운이지만 구월 금 기운과 극충이 일어나고 있어요. 천백팔십이 회부터 천백팔십구 회까지 잦은 등장으로 포화 상태입니다. 성장하려는 목의 기운이 금에 의해 베어지고 있어요. 기세가 꺾이는 수로 흐름 단절을 주의해야 합니다. 삼십팔 번. 목과 토가 충돌하는 구조입니다. 나무는 자라려 하고 토는 붙잡습니다. 금기운이 강한 시점에서 이 조합은 특히 목의 기세를 꺾죠. 천백팔십오 회 이후 자주 등장하여 에너지 고갈 상태입니다. 목과 금의 충돌로 기운이 갈라집니다. 결과는 단절입니다. 마치 도끼 앞에 선 나무처럼 베어질 운명에 놓여 있습니다. 잔파동만 남은 수로 결과로 이어지지 않아요. 문을 닫아버린 숫자들, 흐름을 막아 복이 들어올 길을 스스로 끊어버린 숫자들입니다.
이십이 번. 같은 에너지가 제자리 맴도는 수. 변화의 절기를 거부합니다. 천백팔십오 회차부터 천백팔십팔 회차에서 출현 빈도가 높고 에너지가 잔존합니다. 같은 에너지가 제자리에서 맴돌고 있어요. 구월 금기와 불협화를 일으켜 기운의 고립을 유도합니다. 추분은 변화의 시기인데 이십이 번은 변화를 거부하며 문을 걸어 잠그고 있어요. 이십오 번 토에 고립된 기운입니다. 구월 후반부의 금생수 흐름에 소외됐어요. 천백칠십사, 천백칠십구, 천백팔십이, 천백팔십사 등 반복 출현으로 잔존 에너지가 강합니다. 토기운끼리 만나 벽을 쌓았어요. 진입 못하는 수로 외곽에서만 작용하며 원래 지지하는 기운이지만 지나치면 복이 흐를 수 없는 장벽이 됩니다. 아홉 개의 숫자. 과거에 지쳐버린 것들, 서로 싸우는 것들, 문을 닫아버린 것들. 하지만 숫자 하나만 걸러낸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더 무서운 건 이 숫자들이 서로 만날 때 벌어지는 충돌입니다. 이제부터는 숫자 하나가 아니라 숫자들이 만나면서 벌어지는 최악의 충돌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장면, 완성 에너지의 폭발. 구 번, 십구 번, 이십구 번이 동시에 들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구는 완성, 십구는 극단, 이십구는 정체. 세 개의 끝 에너지가 한 곳에 모입니다. 좁은 방에 세 명의 거인이 들어와 숨이 막히는 격. 이미 가득 찬 엘리베이터에 사람을 억지로 밀어넣는 모습과 같습니다. 명리학적으로는 금 기운이 과도하게 뭉쳐 새로운 흐름이 들어올 자리를 완전히 봉쇄합니다. 결과는 붕괴. 복의 흐름이 한순간에 멈춰버립니다. 두 번째 장면, 전장의 동시 분열. 십육과 삼십팔이 함께 들어가면 하나의 조합 안에서 두 개의 전쟁이 동시에 시작됩니다. 한쪽에서는 불과 물이 부딪히고 다른 쪽에서는 나무와 쇠가 격렬히 맞섭니다. 서로 다른 전장이 한 공간에서 폭발하는 것. 복의 에너지는 양쪽에서 동시에 소모되고 맙니다. 겉으로는 조합이 완성된 것 같아도 결국 남는 건 분열과 흩어짐 뿐이에요. 세 번째 장면, 완전한 숨막힘. 이십이, 이십오, 삼십오가 한자리에 모이면 움직이지 않는 에너지들끼리 서로 발목을 잡습니다.
이십이는 제자리 맴돌고 이십오는 벽을 세우고 삼십오는 이미 힘이 빠져 쓰러져 있습니다. 골목 양쪽을 차가 막고 가운데 기름 떨어진 버스가 서 있는 모습과 같죠. 흐름은 멈추고 복은 더 이상 흘러들지 못합니다. 그 조합은 숨이 막힌 죽은 조합이 됩니다. 끝에 에너지가 겹치면 붕괴가 오고 상극이 동시에 일어나면 분열이 오며 막힌 수들이 모이면 숨막힌 정체가 옵니다. 이것이 바로 이번 주 반드시 피해야 할 위험한 세 가지 충돌입니다. 숫자만 바꾼다고 흐름이 정리되진 않습니다. 복은 길을 스스로 찾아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길을 막아선다는 거예요. 이번 주 추분의 금기운이 절정에 달했습니다. 금은 날카롭고 정리하며 차갑습니다. 이때는 공간과 마음까지 함께 정리해야 복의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의식을 전합니다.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 기운을 여는 방패이자 열쇠입니다. 첫 번째 의식, 현관 정리, 복의 통로 열기. 현관은 기운의 첫 번째 관문입니다. 을유월의 금기운은 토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신발은 곧 토의 기운. 신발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으면 토가 혼탁해지고 복은 길을 잃습니다. 신발 딱 두 켤레만 남기세요. 나머지는 전부 치워야 합니다. 그 순간 금의 날카로움이 길을 뚫고 복이 직선으로 들어옵니다. 복잡한 현관은 복잡한 마음을 만들고 깔끔한 현관은 명료한 직감을 키웁니다. 두 번째 의식, 거울 닦기, 판단력 회복. 추분은 금의 절정. 금은 반사와 판단의 기운입니다. 흐린 거울은 흐린 판단을, 맑은 거울은 맑은 선택을 불러옵니다. 집안 거울, 오늘 반드시 닦으세요. 얼룩을 지우는 순간 탁한 금은 사라지고 복의 파동이 반짝이며 돌아옵니다. 거울 속 맑은 내 얼굴을 보는 그 순간 흐릿했던 선택이 분명해집니다. 이 두 가지는 단순한 청소가 아닙니다. 복의 길을 뚫고 위험한 기운을 걷어내는 정화의식입니다. 오늘 밤 현관과 거울, 이 두 가지만 정리해 보세요. 내일 아침 복이 들어오는 길이 달라집니다.
그런데 지금 보신 구독자분들 중엔 아마 하나가 특히 더 무겁게 와닿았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직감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묻겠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아홉 개의 숫자 중에서 지금 가장 먼저 떠오른 숫자 하나만 고른다면 무엇입니까? 구 번, 십육 번, 십구 번, 이십이 번, 이십오 번, 이십구 번, 삼십일 번, 삼십오 번, 삼십팔 번. 방금 떠오른 그 숫자가 바로 이번 주 여러분의 직감입니다. 그 숫자를 들었을 때 느껴진 감각은 무엇입니까? 피로감? 불안감? 막힘? 여러분의 답이 바로 복을 지키는 직감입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모든 직감에는 근거가 숨어 있거든요. 그리고 그 직감이야말로 복을 지키는 힘입니다. 오늘 제외한 아홉 개의 숫자, 이것은 방패입니다. 과거에 지쳐버린 것들, 서로 싸우는 것들, 문을 닫아버린 것들. 이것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을유월 금기운과 충돌하는 장벽들입니다. 금기운이 절정에 달한 지금 이 장벽들을 제대로 걸러내지 않으면 복의 길이 막혀버려요. 제외는 단순한 배제가 아니에요. 복이 들어올 자리를 만드는 적극적인 선택입니다. 이 방패로 길을 지우면 그 빈자리에 복이 들어옵니다. 을유월의 금기운은 강력하지만 그만큼 정화의 힘도 강해요. 위험수를 제대로 걸러내면 남은 숫자들의 기운이 더욱 맑아집니다. 이번 주는 신중한 선택이 행운을 부르는 주입니다. 여러분의 직감과 분석이 다른 구독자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는 함께 흐름을 지키고 있습니다. 비워진 자리가 가장 큰 가능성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선택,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에도 복을 불러옵니다. 운칠기삼과 함께 복의 흐름을 타고 오세요. 감사합니다.